출근길, 사무실, 커피타임, 회의, 그리고 퇴근길까지 같은 공간, 같은 하루라도 우리는 매 순간 다른 무드를 가지고 살아가죠. 오늘은 루미즈 진주와 함께 당신의 오피스 데이를 함께 걸어가 볼까요? 아침 햇살에 살짝 긴장된 공기, 오늘 하루의 시작을 알리는 첫 번째 순간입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는 동료들과의 짧은 인사, 나의 첫인상이 결정됩니다. 화이트 셔츠에 슬림한 슬랙스, 그리고 넥라인을 따라 흐르는 루미즈 진주 한 줄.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단정함과 자신감, 소매를 걷어 올릴 때 드러나는 섬세함. 이렇게 작은 디테일이 오늘 하루의 기분을 만듭니다. 첫인상은 디테일에서 완성된다. 이 말 정말 공감되지 않나요? 아침에 분주함이 지나가고 커피 향으로 잠시 쉬어가는 시간. 차분하지만 세련된 무드의 블랙 터틀넥과 체크 스커트. 커피 잔을 들 때마다 귓가에서 은은하게 빛나는 진주가 대화를 더 따뜻하게 만들어주죠. 편안함과 감각 사이 나를 완성하는 순간. 이렇게 작은 휴식이 오후의 에너지를 채워줍니다. 오후의 긴장감이 감도는 시간. 많은 시선이 나를 향할 때 담백하면서도 믿음을 주는 베이지 셋업. 이 룩은 단순히 예뻐 보이는 것을 넘어 나는 준비된 사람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발표할 때는 눈빛과 손짓 그리고 목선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이 진주 목걸이까지 모든 것이 나의 스토리가 되죠. 이 순간 나 자신이 가장 멋져 보이지 않나요? 회의가 끝나면 다시 책상으로 돌아와 깊이 몰입하는 시간. 흐트러짐 없는 집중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서류를 정리하고 클라이언트 메일을 확인하고 모니터에 집중하는 모습, 플리츠 원피스나 가벼운 니트와 스커트 룩은 활동성을 지키면서도 라인을 정돈해줍니다. 움직임 속에서 주름 하나 흐트러지지 않는 단정함과 우아함. 허리 라인을 강조하는 벨트 하나만으로도 에너지가 달라지죠. 조용히 하지만 분명하게 나를 표현하는 시간. 이런 순간이 쌓여 나만의 프로페셔널 무드를 완성합니다.
길어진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 사무실 불빛이 하나둘 꺼지고 창밖에는 부드러운 저녁 노을이 깔립니다. 블랙 터틀넥과 하운드투스 스커트를 입고 걷는 퇴근길. 길거리 조명과 자동차 불빛 사이로 비치는 진주의 반짝임. 오늘 하루를 조용히 정리하며 나만의 속도로 집으로 향합니다. 조용히 그리고 따뜻하게. 오늘 하루를 정리하는 나만의 의식. 퇴근길은 누군가를 위한 시간이 아니라 오롯이 나를 위한 순간이죠. 같은 오피스, 같은 일상, 하지만 매 순간 나를 보여주는 방식은 이렇게나 다양할 수 있습니다. 루미즈 진주와 함께라면 당신의 평범한 하루는 더 특별하고 감각적인 순간들로 채워질 거예요. 오늘 당신의 하루를 빛나게 한 순간은 언제였나요? 말없이도 빛나는 당신의 모든 순간을 루미즈가 함께합니다.